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홈에 플러스를 주는 스틱코리아TV 신강경입니다. 캠프라인 등산화가 10월 말까지 행사하던 스피너 50주년 기념 행사로 나온 스피너가 30% 행사가 끝났었는데 재생산을 하고 판매 호응도가 높아서 다시 추가로 입고되었습니다. 행사 기간은 더 정해지지는 않았지만 사이즈가 어느 정도 있을 때까지 하고 어느 시기 되면 끝을 낸다, 이런 식으로 회사에서 공문이 왔기 때문에 저도 그렇게까지 방송을 할 수밖에 없다. 이 50주년 행사치고는 좀 약하다. 30% 가능 약하지만은 그래도 기존 20%에서 10%를 더해서 30%를 한다 하는 거는 그래도 10%를 싸게 살 수 있는 찬스니까 이 스피너 단목이고 그냥 하이킹화 릿지 산행 종류를 원하시는 분께 추천드린다 하는 거죠. 이거는 남녀 공용 230부터 85까지 나오는 그런 등산화입니다. 두 개 세트로 이렇게 들어있는 상태고요. 한 개는 여기 들어있고 여기 한 개, 여기 한 개 이렇게 들어있는데 남녀 공용으로 색상은 검정색과 회색 이렇게 구분되어 있죠. 블랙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가 블랙이고 여기는 회색인데 표현은 블랙으로 표현이 되어 있다 하는 게고, 신고 벗고 편리한 다이얼식으로 되어 있다. 밖으로 당기면 열리고 눌려서 돌리면 잠기는, 당기면 열려서 이렇게 신을 신을 때는 쭉 신고 눌려서 돌리면 잠기는 형태, pre-lock 시스템이 접목되어 있다는 특징이고, 운동화처럼 목 높이가 낮기 때문에 하이킹 및 일상생활, 릿지 산행까지 가능하다 하는 겁니다. 등산을 자주 하진 않지만은 나는 어찌다 한번 친구 따라 동료들과 등산을 가야 될 때 운동화를 신고 가자니 불편하다. 그러면은 등산화를 살라니 목 높은 걸 살라니 신지를 않는다. 장거리 산행은 할 수가 없지만은 단거리 산행은 충분히 할 수 있고 일상생활도 즐길 수 있고 하이킹도 즐길 수 있는 전천후 슈즈 스피너와 함께라면 모든 활동에 다 가능하게 신을 수 있는 그런 신발입니다. 외피부터 우선 설명드려보면은 고어텍스 택이 달려 방수 누벅에 메쉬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방수 누벅에 요 메쉬, 고어텍스 택이 달려있다 하는 게 고어텍스 필름이 전체를 감싸고 있다 하는 게고, 안쪽에는 메쉬로 형성되어 있고, 그 다음 중창한 파일론 midsole이 이렇게 얇게 들어가 있죠. 여기에 안쪽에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들어가 있고, 밑창은 캠프라인만의 특화된 릿지 엣지 고무창. 릿지하 개념의 릿지 엣지 고무창은 바닥이 편편해지면서 접지가 잘 된다. 미끄럼 방지가 탁월하다. 캠프라인 등산화 자체가 기본적으로 미끄럼 방지가 탁월하고 발이 편한 등산화로 유명한데, 요 등산화는 그 발도 편하고 릿지하로 나온 개성된 등산화로 미끄럼 방지가 탁월하다 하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태그로는 뭐가 달렸냐면 고어텍스 태그이 달려있고, 릿지 엣지 고무창을 쓰고 있다 하는 게 달려있고, 그 다음에는 기본 깔창으로 메모리 폼 깔창을 쓰고 있습니다. 태그로는 여기 다이얼식 pre-lock 시스템이 접목되어 있고, 취급 주의사항, 가격표 이렇게 나오는데, 가격표는 태가 24만 5천원, 기본 20% 했을 때는 19만 6천원이 되고, 행사기간 30% 하면 17만 1,500원 되는 신발입니다. 이 10%의 추가 행사기간이 연장된 그런 등산화니까 조금 더나 등산화를 싸게 구매하고 저렴하게 사고 싶은 분은 요 영상을 보시면 구매에 나서시면 스피너를 좀 더 싸게 구매할 수 있는 가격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태가 24만 5천원, 20% 기본 DC 했을 때는 19만 6천원이 되고, 30% 하면 17만 1,500원이 되는 신발입니다. 물론 저희 스틱코리아에서는 홈에 플러스를 많이 드리는 채널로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스틱코리아와 함께라면은 홈에 플러스가 되리라 믿습니다. 요거와 같이 구매할 수 있는 거는 기본 깔창보다 좀 더 난 까미노 스포트 깔창이 있고, 캠프라인 등산 양말이 또 여기 올려놓겠습니다. 깔창도 올려놓고 등산 양말도 올려놓고, 그리고 저희들이 만들어 파는 등산화 케이스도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구매하시면 더블로 플러스가 되리라 믿습니다. 오늘 제가 요 연장된 행사 기간이 연장된 스피너를 방송하고 있습니다. 캠프라인에서 나온 모든 신상품이 다 리뷰되어 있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레키스틱에서 나온 모든 등산 스틱이 판매되고 있고 리뷰되어 있습니다. 등산 소품들도 많이 리뷰되어 있고 등산 스틱 수리 전문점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을 처음부터 쭉 살펴보고 넘겨서 또 다른 걸 보고 또 보고 보고 하면은 제가 올린 영상 중에는 수많은 등산용품들이 리뷰되어 있습니다. 함께 구매하시면 플러스가 3배가 되리라 믿습니다. 이상 스틱코리아TV입니다. 감사합니다.